안녕하세요. 금융 읽어주는 여자 천덩입니다. 오늘은 ELS, ELF 상품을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난번 ELD 상품에 대해서 읽어드렸더니 반응이 좋으시더라고요. 많이들 요청하시는 것 같아서 오늘은 ELS, ELF 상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 상품은요, 가장 먼저 투자 상품이라고 하면 원금 손실이 있을 수 있는 상품이에요. 수익을 많이 얻을 수 있는 대신 위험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실제로 이 상품을 가입을 하시고 상당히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고 계세요. 그래서 유명한 거겠죠. 내 투자 성향에 맞고 제대로 된 목적을 가지고 가입을 하셨다면 수익을 많이 주는 상품이지만, 상품에 대한 이해 없이 은행원이 또는 증권회사 직원이 단순히 가입 권유를 했다고 해서 안전한 줄 알고 가입했다가 손해를 봤다, 사기당했다, 어쨌든 원금 보장이 되지 않기 때문에 본인의 성향과 맞지 않는다고 생각이 드시면 가입하시면 안 됩니다.
No.
그래서 이 상품을 가입하시기 전에 필수로 알아야 할 내용들을 최대한 담아드려야 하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좀 깁니다. 그래서 두 개로 나눴고요. 저는 자격증을 다 보유를 하고 있어서 이런 상품들 권유가 가능하지만 이 상품을 읽어드리고 해석해드리기 위해서 만든 영상이에요. 은행 가서 들으시면 설명도 엄청 많고 뭔 말인지도 모르게 슉슉 지나가 버리니까 예습한다 생각하시고 시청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상품을 추천드리거나 권유해드리는 것은 아니고 이 상품의 이해를 위해서 읽어드리는 영상입니다. 이 상품을 가입을 하실지 말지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되세요. 이엘에스와 ELF, 이름에서 보시듯이 주가 연계형 상품입니다. 자, 이 주가 연계형 상품이라는 것은 주가지수에 연동해서 수익이 결정되는 상품이라는 거예요. 이 주가지수가 계속 왔다 갔다 할 텐데 그거를 그대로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연동이 돼서 반영을 해서 수익률을 결정을 해주는 상품을 말합니다. 예로 들면 지수가 어느 정도 이하로만 안 내려가면 수익을 요 정도 주겠다라고 정해지는 거예요. 이엘에스와 이엘에프의 차이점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하신가 봐요. 영상도 많이 나와 있고 인터넷으로도 질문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두 개 이렇게 보시면 하나는 주가 연계 증권이고요. 하나는 주가 연계 펀드입니다. 운영하는 구조가 살짝 다를 뿐이고 우리 고객 입장에서는 똑같은 상품이에요. 증권과 펀드가 무슨 차이가 있느냐? 펀드는 일반적으로 펀드 매니저들이 고객들한테 돈을 다 걷어요. 그래서 받은 돈으로 고객들을 대신해서 여러 가지 주식이나 채권 등에 투자해서 운용하는 상품인 거예요. 그럼 이 둘의 차이점을 눈치채셨나요?
이엘에프는 이엘에스를 여러 개 묶어서 투자하는 펀드 상품이에요. 이엘에프가 좀 더 넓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굳이 차이점을 그래도 찾자면 운용하는 주체가 이엘에스는 증권회사고 이엘에프는 자산운용사예요. 은행에서는 펀드 상품을 취급하기 때문에 이엘에프를 그대로 가져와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ELS 같은 경우는 은행에서 직접 발행을 할 수가 없잖아요. 증권이다 보니까. 그래서 증권회사에서 발행한 거를 가지고 와서 이엘티라는 신탁의 형태로 변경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차이점이 살짝 있어서 운용 수수료나 중도 환매 또는 만기가 됐을 때 자동으로 들어가냐 마냐 등등 조금씩 방식에 따라 차이점이 있기는 하지만 이것도 깊게 들어가면 한도 끝도 없어요. 그래서 여기선 요 정도로만 알고 넘어갈게요. 수익 구조는 똑같아요. 그럼 바로 상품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엘에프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엘에스를 직접 가입하려면 증권회사를 통해야 하는데 방문하기도 어렵고 인터넷으로 보기에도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은행 방문하셔서 대부분 가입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은행에서 판매하고 있는 상품을 읽어드리고자 합니다. 은행 홈페이지를 보시면 금융상품에서 이엘에프가 따로 나와 있습니다. 자, 제목 보시죠. 메리츠 지수연계 더블 플러스 증권투자신탁 에이치이엔 이십팔 호 ELS 파생형입니다. 제목 별거 아닌 것 같아도요, 많은 내용을 담고 있어요. 수많은 상품들을 고를 때 상세 보기를 누르지 않아도 제목만 보고도 어느 정도 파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메리츠에서 운용하는 상품이고요. 지수 연계 상품이고 더블 플러스, 이거는 가드 플러스 조건이 있다는 건데 좋은 거예요. 이따가 뒤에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에이치이엔이라고 보이시죠? 홍콩, 유럽, 일본 지수를 기초자산으로 한다는 겁니다. 들어가 보시면 저는 간이투자 설명서를 바로 볼 건데요. 이렇게 바로 뜨는 화면 보셔도 되지만 생략된 내용이 좀 많아요. 수익 구조만 보시려면 이 화면에서 그냥 보셔도 되시고요. 근데 실제 가입을 원하실 때는 투자 설명서로 보셔야 돼요. 간이 투자 설명서도 괜찮고요. 은행에서 가입하던 인터넷으로 혼자 가입하던 투자 설명서를 내어주면서 설명을 듣게 될 텐데 잘 모르고 들으면 순식간이에요. 근데 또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이해가 잘 안 가요 라고 물어보기에는 내 뒤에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도 눈치가 보이고, 왜냐하면 하나 가입하는데 시간이 엄청나게 많이 걸립니다. 삼십 분 넘게 걸려요. 내부적으로는 오십 분 정도 설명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은행원이 필수로 설명을 해야 될 게 많은데 쉬지 않고 얘기를 하니까 귀에 들어오지도 않죠. 잘 모르고 들을 경우에는. 근데 모를 수도 있는 건데 거의 민망해서 그냥 알아들은 척 하게 되기도 하잖아요. 이 영상 한 번만 보고 나시면 가입하실 때 최소 오십 퍼센트는 알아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제발.
일단 연 사 점 육오 퍼센트라는 거 제일 먼저 눈이 가실 거예요. 일단 거기까지만 보고 우린 더 자세히 상품을 읽어볼 거니까 간이투자 설명서로 볼게요. 와, 간이라고 해놓고 이렇게 글이 많기 없기? 다섯 장이나 돼요. 이 중에서 상품을 판단하기 위해 보셔야 할 것, 은행원 또는 증권회사 직원들이 주로 설명해주는 내용들만 같이 읽어드릴 거예요. 이 상품 추천 아니고요. 예시로 들어드린 것이고 저는 상품 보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제일 먼저 보셔야 할 것은 쭉 내려가시면 집합투자기구 특징, 제 말이 맞죠? 홍콩 항생지수, 유로스탁스 오십, 일본 니케이 이백이십오 세 가지 지수를 기초자산으로 합니다. 바로 직전 이엘디는 지수 하나 가지고 했는데 이거는 엄청 많아요. 세 개나 돼요. 이 세 개 지수의 가격 변동에 연계되고 매 육 개월 단위로 조기 상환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총 삼 년짜리 상품이에요. 삼 년간 이 지수들의 움직임에 따라 수익률이 결정이 되는 겁니다. 간단히 이 지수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홍콩과 유럽, 일본 거래소에서 거래되고 있는 기업들 중에서 대표 기업들을 뽑아서 잘 나가는 기업들의 종목으로 구성되어 있는 지수예요. 검색창에만 쳐도 십 년간의 지수 변동 그래프를 볼 수 있는 해당 국가의 대표적인 지수예요. 마치 코스피 지수와 같이. 자, 살짝 내려와서 분류 볼게요. 증권형, ELS 파생형이라는 뜻이고요. 단위형은 추가 입금이 안 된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개방형이라는 거는 중간에 환매가 가능한 펀드라는 겁니다. 중간에 해지가 가능해요. 이엘에프는 일주일만 판매하는 상품이에요. 다음 주에는 또 다른 금리와 수익 구조로 또 나옵니다. 증권회사 이엘에스는 좀 더 자주 나오는 편이긴 하더라고요. 이번 상품은 목요일까지만 판매되는 상품이네요. 이것도 한도가 있어요. 일 조까지 모집한다고 합니다. 많아 보이긴 하지만 선착순이에요. 상품이 좋으면 빨리 마감하기도 합니다. 그 밑에 나머지는 수익 구조를 먼저 설명을 하고 이 탄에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왜냐면 우린 그게 제일 궁금하니까. 궁금한 거 먼저 보시죠. 자, 다음 장 넘기시면 이거 운용 회사마다 판매 회사마다 양식이 조금씩 달라요. 이엘에스는 또 다르게 생겼어요, 아예. 그래서 제가 어떤 항목을 읽는지 잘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예시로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자, 여기 있네요. 이렇게 막 표와 그래프가 같이 있는 곳에서 멈추시면 돼요. 여기서 잘 보셔야 하는 것은 이 숫자들만 잘 보시면 돼요. 모든 상품이 앞에 말은 다 똑같고요. 이 숫자만 달라집니다. ELD 같은 경우는 그래프를 봐야 이해가 잘 가는데 얘는 그래프가 더 정신이 없어. 그냥 이 숫자로만 모든 것을 다 해석하면 됩니다.
숫자만 빼서 볼게요. 구십, 구십, 팔십오, 팔십오, 팔십, 육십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해를 위해서 첫 번째 것만 읽어보겠습니다. 중간지수 결정일에 기초자산의 종가가 모두 최초 기준지수의 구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 하, 이게 무슨 말인고 하면 우리 기초자산은 아까 홍콩, 유로, 니케이 지수 이렇게 세 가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중간지수 결정일 최초 기준지수라고 하는 것은 다음 장 펀드 일정표에 나와 있는데요. 최초 기준지수는 이천십구 년 삼월 사일 종가로 결정된다고 합니다. 왜 여덟 시 뉴스에 보면 오늘의 코스피 지수, 니케이 지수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거예요. 그날의 종가. 그걸 최초 기준으로 잡고요. 삼월 사일 날 나머지 회차들이 다 중간 기준 지수 결정일입니다. 육 개월 단위로 보이시죠? 그럼 다시 돌아와서 해석을 다시 해보면 육 개월 후인 팔월 삼십일에 기초자산인 세 개의 지수의 종가가 모두 삼월 사일 지수의 종가보다 구십 퍼센트 이상이면 조기 상환이 된다고 합니다. 예로 들면 삼월 사일에 세 개의 지수가 모두 백이었는데 아까 일정표 보니까 육 개월 후는 팔월 삼십일이래요. 팔월 삼십일일 날 지수가 모두 구십 이상만 되면 조기 상환이 된다는 거예요. 거꾸로 얘기하면 요 지수 세 개가 모두 마이너스 십 퍼센트까지만 하락해도 원금 상환받고 연 사 점 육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준다고 하니까 육 개월치인 이 점 삼이오 퍼센트 수익을 받고 자동으로 해지가 된다는 겁니다. 아니야, 육 개월 너무 짧아. 나 아직 해지 안 할 건데? 라고 외쳐도 무조건 자동으로 해지되고 끝나는 상품이에요. 지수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아무리 상승해도 나는 연 사 점 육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받는 것이 끝입니다. 삼 년 동안 최초로 정해진 지수랑 육 개월마다 비교를 계속합니다. 비교해서 조건이 맞으면 수익을 받으면서 해지가 되는 거고요. 이거를 조기 상환이라고 해요. 그리고 조건을 못 미치면 삼 년까지 계속 연장이 되는 거예요. 자, 예로 들면 이천십구 년 삼월 사일 종가로 만약에 홍콩지수 백, 유로지수 백, 니케이 지수도 다 백이었어요. 육 개월 후인 팔월 삼십일일 날 홍콩 지수가 팔십으로 떨어진 거예요. 유로와 니케이 지수는 그대로 있다고 볼게요. 그럼 세 개가 다 구십 퍼센트 이상이어야 되는데 홍콩 지수는 팔십오 퍼센트가 됐잖아요. 그럼 육 개월 뒤에 다시 보자 하고 연장이 됩니다. 그럼 그 다음 육 개월 후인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팔일이죠. 나와 있어요. 아예 얘네가 스케줄표를 다 정해놨어요. 그날 보니까 홍콩 지수가 팔십오 그대로였어요. 그리고 유로랑 니케이 지수도 좀 떨어졌어요. 구십으로. 그래도 세 개가 다 구십 퍼센트 이상 유지를 못했죠. 그럼 또 육 개월이 넘어가요. 이런 식으로 세 번째에는 팔십오 퍼센트 이상, 네 번째에도 팔십오 퍼센트 이상, 다섯 번째에 팔십 퍼센트 이상까지 봐주다가 마지막 삼 년째 되는 날 언제냐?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일 종가가 홍콩 지수가 육십, 유로가 백십, 니케이가 팔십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최초 기준 지수인 백보다 세 개가 다 육십 퍼센트 이상이 됐긴 했죠. 그럼 연 사 점 육오 퍼센트에 삼 년을 곱해서 총 십삼 점 구오 퍼센트의 수익을 받고 상환이 되는 거예요. 중간에 어떻게 움직이던지는 상관이 없어요. 만약에 홍콩 지수가 중간에 움직이다가 오십 퍼센트까지 쭉 내려가잖아요. 그래도 만기인 이십이 년 삼월 이일 그 날짜에 다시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간 거예요. 그러면 그 전에 오십 퍼센트 내려가던지 말던지 수익을 주는 상품이에요. 여기서 제가 뛰어넘긴 게 있죠. 가드 플러스 조건이라는 게 중간에 있습니다. 이것은 육 개월 뒤인 일 차 시 때 세계 지수가 다 구십 퍼센트 이상을 충족을 못했는데 육 개월 동안 장중에서 팔십오 퍼센트 밑으로 하락한 적은 없다. 다시 말해서 십오 퍼센트 안으로만 하락을 했었다. 육 개월 동안 그동안 라고 하면 조기 상환을 해준다고 합니다. 보너스 조건이에요. 조건이 하나가 더 붙었는데 조금 유리한 조건이죠. 두 번째 가드 플러스도 마찬가지고요. 가드 플러스 여기서 두 개 있죠. 그래서 이 상품의 제목은 더블 플러스랍니다. 헌데 만약 이제 안 좋은 얘기를 할게요. 홍콩이 삼 년 동안 계속 왔다 갔다 해서 삼 년까지 연장이 됐다가 삼 년 만기 되는 날에 삼십까지 급격하게 내려갔어요. 그러면 이 홍콩 항생지수 하나가 육십 퍼센트 안에 들지를 못했잖아요. 이때 원금 손실이 확정이 되는데 원금 삼십 퍼센트만 돌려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수 세 개 중에 가장 하락폭이 큰 걸로 기준으로 해서 원금 손실이 됩니다. 어떻게 보면 엄청 도박성이 있죠. 과정 다 무시하고 결론만 보는 거니까. 하지만 이 육십 퍼센트가 참 매력적이기는 해요. 삼 년 되기 전에 여러 번의 기회가 주어져서 만족만 되면 수익을 받고 해지할 수가 있어요. 잘만 하면 육 개월마다 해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과연 이런 지수들이 육십 퍼센트 이하로 내려간 적이 있을까? 하는 궁금증이 생기시잖아요. 투자설명서 자세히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사실 인터넷으로 찾아보셔도 되기는 하는데 이 기초자산의 최근 가격 추이를 보시면 십이 년 칠월부터 나타낸 거네요. 아, 너무 안 보여. 제가 그냥 말로 해드리면 홍콩 지수를 제외하고는 하락폭이 육십 퍼센트까지 정도로 크지는 않았었어요. 하지만 이 홍콩 항생지수는 십오 년에서 십육 년 사이에 큰 폭으로 하락을 해서 위험했었었는데, 그렇다고 이때 다 원금 손실을 보았느냐? 그건 또 아닙니다. 정말 알 수 없는 게 뭐냐면요. 이 시기 때 최종 삼 년 만기되는 시점에 살짝 회복이 됐다던가 아니면 삼 년 전 처음 가입할 때 기초자산이 결정될 때 상품이 매주 나오잖아요. 그 지수가 조금 낮을 때 들어갔다던가 하면 수익을 봤을 수도 있어요. 이 상황에도.
이게 한 끗 차이로 적당히 수익을 얻거나 원금 사십 퍼센트 이상 손실이 나거나 둘 중 하나예요. 육십 퍼센트까지만 지수가 안 내려가면 되니까 어느 정도 안정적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그 반면에 아주 위험한 상품이기도 합니다. 이제 이 상품이 어떤 수익 구조를 가졌는지 알았으니 두 번째 영상에서는 가입하실 때, 해지하실 때 알아두셔야 할 내용들과 ELS 상품 잘 고르는 방법에 대해 다뤄드리도록 할 거예요. 다음 영상 꼭 보셔야 돼요. 왜냐면 이 수익 구조만 보시면 반만 아는 거예요. 이 정도까지만 아시고 그냥 가입을 하시면 나중에 만기돼서 니 탓이니 내 탓이니 왈가불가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 꼭 이어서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금 이따 뵈어요.